부정적인 감정을 요리하는 법. 지금 내 안에 떠오르는 감정을 하나 선택해봅니다. 화, 불안, 슬픔. 어떤 감정이든 괜찮습니다. 이제 이 감정을 하나의 요리 재료라고 상상해보세요. 화는 강한 매운 고추, 불안은 쓴 약재, 슬픔은 짠 바다소금 같은 느낌입니다. 이제 이 재료를 요리해봅니다. 천천히 다듬고 적절한 불에 올려 조리하며 변화를 지켜봅니다. 매운 고추는 얼큰한 국물로, 쓴 약재는 몸을 치유하는 차로, 짠 바다소금은 깊은 감칠맛을 내는 양념이 됩니다. 내 감정이 천천히 부드럽게 변하는 것을 느껴보세요. 감정은 나쁜 것도 좋은 것도 아닙니다. 그저 잘 다루고 적절히 요리하면 삶을 더 풍요롭게 하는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. 이제 내가 만든 감정을 조용히 음미하며 한 입 먹어봅니다. 어라? 너무 짠가요? 너무 맵나요? 괜찮습니다. 인생도 원래 짜고 맵고 때론 씁쓸한 법이니까요.